시월 육일 서울영광교회 소식입니다. 금주의 암송구절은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말씀. 삼십 일 연속 전도를 위하여 기도, 물질, 현장 전도대로 수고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게시판에 각 전도대 현황이 있습니다. 아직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는 태신자를 작정하는 주일입니다. 한 주간 기도하시면서 귀한 영혼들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멋진 주의 자녀 되시기 바랍니다. 성경 통독에 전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 통독은 영의 양식을 먹는 것입니다. 육의 양식을 먹어야 배부른 것처럼 영의 양식을 먹어야 기름 부음과 천국이 내 안에 임하게 됩니다. 왕의 재정 학교를 아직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뒤에 양식이 준비되어 있으니 신청하시고 아래 통장으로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 개강은 십일월 삼일 주일이며 리더교육은 시월 십구일과 십일월 이일 두 번 있습니다. 이상으로 서울영광교회 소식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